안녕하세요, 정법 가족 여러분. 지금 이제 버스 운행을 세탕 마치고 공백 시간이 있습니다. 저 공백 시간에 제가 이제 종점지 정차하는데 공원이 있어요. 공원이 있는데 또 운동할 겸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아유, 이거 노동자는 몸 관리를 해줘야 돼요. 예, 그래서 걷는 게 최고입니다. 걷는 게, 예, 걷는 게 <coughs> 저는 뭐 테레비를 안 보지만 뭐 과거에 뭐 운동 코치도 해보고 여러 가지를 해봤지만 벼는 익으면 고개를 숙인다고 제가 이제 정리를 해보면 걷는 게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 예. 또 인간은 운동만 할 수 없고 또 운동 체력 관리라는 게, 예, 우리가 사회에 내던져졌을 때, 예, 지탱할 수 있는, 예, 그런 버팀목이라고 할까요? 예, 그런 거기 때문에 따라오는, 예, 그냥 수식어기 때문에, 일에 지장도 크게 없을 뿐더러, 예, 걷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주 컴컴한 그렇게 뭐 저는 어둠이 그렇게 뭐 두려움의 존재가 되는 것도 아니고 <laughs> 저한테는 공포심을 유발하는 것도 아니고 어둠도 밝음처럼 그냥 자연의 일부처럼 생각됩니다. 여기는 지금 제가 거니는 곳은 체육공원 같은데요. 예, 여기 이제 개발을 한 진척도가 한 85% 이상은 된 것 같습니다. 보여드릴까요? 예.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넓은데 뭐 논산평야만큼은 아니어도 굉장히 들판입니다. 여기가. 이렇게 제가 이렇게 걸으면서 정법에 대한 강의를 듣고 제 나름대로 이제 생각 저 생각 삶에 연관돼서 빗대어서 이제 고심 아닌 고민을 해보고 그러는데 너무나도 가슴에 와닿고, 이 정법이라는 게 산 사람뿐만 아니라 죽은 자도 같이 공부시킬 수 있는, 해탈시킬 수 있는, 아유, 여기 오니까 머리가 팍팍 쓰네요 그냥. 예. 여기 오니까 음산하니 그냥 아유, 근데 뭐 계룡산만 하겠어요. 예. 내가 난이도 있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도 아유 참 이것도 입을 띄기가 좀 그렇습니다. 예. 받아들일 수도 없는 그런 세계고, 우리 진정 선생님의 그런 한 말씀 한 말씀이 아유, 이 세상에 그런 양반 없어요. 예. 참, 너무나도 그냥 비수처럼 꼭꼭 그냥 개조를 시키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종교를 여러 가지를 섭렵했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사실 저는 전생의 기억을 좀 하고 있었거든요. 초등학교 한 4학년, 중학교 2학년 때까지. 예, 이 얘기를 어디서 할 수도 없고, 예. 그래서 참 진짜 좀 열심히 남은 여생 정법도 공부하고, 제가 이제 꿈꿔오던 게 있거든요. 꿈꿔오던 게 뭐냐면 <laughs> 모든 사람들 이롭게 하는 그런 이 독을 채취해서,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독을 채취해서 그 항암제로 쓰잖아요, 독이. 그래서 그거를 동물의 독을 채취해 가지고 식물의 독도 괜찮고 효소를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이롭게 하는 그런 면역 체계를 완성시킬 수 있는 그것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지금은 뭐 가정을 또 돌보기 위해서 더 나가서 저에게 이런 소중한 기회를 부여해 준 이 사회에 너무 감사하고, 저뿐만 아닌 다른 분들도 돌이켜보면 그런 <laughs> 생각이 주입돼서 발돋움할 수 있는 기회였으면 합니다. 저는 이제 버스를 운전하다 보니까 사회 전반에 대해서 직업군마다 이런 성향이 다 있거든요, 사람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하는 밴드에 계룡일심에 거기도 이제 다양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뭐 대학 교수부터 뭐 초등학교 안 나온 사람, 뭐 여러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도 나름대로 굉장히 소중하신 분들이거든요. 예, 제가 그리고 또 저희 밴드에 제가 정법을 들으면서 계룡일심회를 만들었거든요. 사실 이 사회에 일국가 일기업, 우리 탄자니아 지정해가지고 KDI에 <laughs> 100만원을 기탁했을 때 이 돈이 진짜 정작 인류에 공용할 수 있는 쓰임으로 쓰이기를 바래서 제가 이제 <coughs> 작년에 상금 받은 거를 시작으로 해서 성금을 모았거든요. 그래서 제 주변에도 그렇습니다. 사실 정작 자기밖에 모르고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데, 그래서 이 겉보기하고 속보기하고 너무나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사회가 밝아지기 위해서 우리 진정 스승님 말씀대로, 진짜 너를 위한 삶을 살 때 진짜 지혜가, 물리가 열리고 지혜가 터져서 이 사회가 밝아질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도 나름대로 빗대어서 생각을 많이 했는데, 우리가 이제 살면서 너무나 많은 <laughs> 오류를 많이 범하지 않습니까? 저 같은 경우는 참 신기한 체험을 많이 했어요. 신비스러운 체험을. 오늘은 이 얘기를 끝으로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또 운행을 나가야 되기 때문에, 과거에 제가 이제 택시를 했을 때인데요. 어떤 분이 이제 정신적으로 많이 안 좋았어요. 네, 누굴 지칭하기는 그렇고, 저보고 죽는다는 겁니다. <laughs> 죽는다고, 너 오늘 사고 나서 저보고 죽는데, 원래 저보고 이제 하는 말이 뭐 예수 부처 뭐 얘기하더니 내 얘기를 하는데 나보고 이제 신이 굉장히 높다고 그러더라고요. 신이. <laughs> 그리고 너 사고 나서 오늘 죽는데. 그래서 제가 따졌죠. 왜 죽냐고. 응? 그러더니 그러면 얘를 태우고 가라고 그러는 거예요. 얘를 옆자리에 태우고 가라고. 얘도 이 아이가 굉장히 또 영험한 아이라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실화인데 제가 대전 갈마사거리에서 택시 운전할 때 앞대가리가 다 나갔어요. 대형사고죠. 근데 뒤에 탄 여자 승객도 하나도 안 다쳤어요. 버스 앞대가리가 다 잘라나갔어요. <laughs> 완전 뭐 휴지 조각이 됐는데 앞부분이 없었다고 보면 돼요. 예, 그 정도로 대형사고인데 하나도 안 다쳤어요. 제 옆자리는 그 아이가 한 그 당시 7, 8살 정도 됐을 거예요 아마. 어린아이였었는데 그 아이가 성장해서 이제 20대 후반이네요. 예. 그런 경험을 했었죠. 사고 난다고 <laughs> 예언까지 하고 또 사고도 났고, 그리고 아이를 데려간다고 그러면 산다고 그랬는데 또 살았고, 뒤에 여자 승객은 그냥 바닷물 뭐 다 마셔봐야 압니까? 예, 100만 원 받아서 나갔더라고. 하나도 안 다쳤는데. 예, 보험. 예. 이게 우리 사회 전반에 대해서 지금 하늘의 매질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당시 저한테 했던, 세상의 신들이 저를 싫어한대요. <laughs> 이 지구라는 별에. 왜? 그건 뭐 시기 질투인 것 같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예. 시기 질투인 것 같고, 저는 그런 제가 이제 감지했었고, 감지하면서 저 나름대로 제가 어렸을 때 경험했던 수많은 그런 사례들을 접해보면서, 이 지구라는 별에서 윤회했던 사람이 아니라고 그렇게 했던 기억이 언뜻 생각이 납니다. 누가. 예, 그래서 정법에 우리 저 진정 스승님 어제 눈에 막 레이저 같은 눈 동그란 그 불빛을 눈에서 그것을 저한테 발산하는 그런 <laughs> 얼굴을 보고, 그리고 저를 이렇게 어깨를 축 만지시고 옆자리에 앉히시더라고요. 예, 강의하시는데. <laughs> 그래서 참 신기한 꿈으로 이상하게 다 보더라고요. 꿈으로 다 보여주시고, 영으로. 근데 제가 이 얘기를 하기까지는 이 얘기를 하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과연 누구인가? 예. 하나님이 진짜 어떤 성향의 어떤 성품의 신인가? 이 우주 자연의 에너지, 거기에 대해서 곰곰이 제가 이제 연구를 좀 하면서, 진정 스승님의 그런 말씀이 저하고 너무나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가슴에 와닿고, 제가 간혹 이제 계룡산 갈 때 뭐 야간 산행도 제가 간혹 하지만, 진짜 밤에 올라가면 낮에 올라가는 것보다 더 좋더라고요. 그냥 막 혼자 있으니까. 그리고 좀 깊은 사색에 빠져들고, 삶과 뭐 죽음 뭐 이런 거는 기본이고, 인간의 이 세상이 나아갈 바 이런 거에 대해서 심도 있게 혼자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 축원 아닌 축원도 해주고 너무나 행복하더라고요. 남들이 보면 외롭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정작 그래서 은혜도 많이 받았고, 그래서 대자연에 참 대자연의 하나님은 사실 정작 이런, 이 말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저는 어렸을 때부터 느꼈거든요. 다 사기라고. 예. 기존에 있던 종교들이 많이 정리가 될 거예요. 예, 저는 앞으로 코로나 그 이상의 것이 오면 많이 정리될 겁니다. 이게 대자연의 작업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래서 이랬구나, 그런 생각을 감히 해봅니다. 여러분들, 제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들, 저기 정법 강의 진짜 생명과도 같습니다. 기존에 나와 있던, 저도 한때는 뭐 기독교, 한때는 불교, 한때는 뭐 알라, 알라 아닌 알라, <laughs> 여러 가지 뭐 종교를 접해봤지만 저희 외로움이나 저런 저희 마음을 달랠 수 있는 그런 어떤 상식을 깨는 그런 진중한 진리를, 법을 못 만난 것 같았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막 콜라 사이다 그 시원한 그 맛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다가오는 그 진정 스승님의 그 뜨거운 법비가 오늘도 제 삶을 좀 많이 바꿔놓은 것 같습니다. 이 가르침을 다른 사람도 같이 전해주고 싶고, 다른 사람 지침이 될 수 있는, 동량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성장했으면 좋고, 이 땅에 살면서 진짜 저도 그랬거든요. 진정 스승이 강의 듣기 전에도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괜히 왔다 이 세상에. 그냥 다 내려놓고 내 별로 가자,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진짜 너무 진짜 심금을 울리는 그런 말씀, 내 마음속에 울림, 이것을 진짜 전반적으로 통찰할 수 있게 깨우쳐 주신 우리 진정 스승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유, 뽀뽀 한번 해드리고 싶네요. 꿈에서는 내가 허리를 탁 안았는데 진정 선생님이 어깨를 잡으시고 내 손을 잡으시고. <laughs> 오늘은 별이 굉장히, 별이 딱 반짝합니다. 별이 반짝반짝하고요. 흐린데 이건 코로나 때문에 중국에서 공장 가동을 안 해서 그런지 공기는 흐리지만, 공기는 그렇게 맑진 않지만 예전같이 막 탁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시간이 지금 제가 그래도 시간이 여유가 있네요. 우리 세종에 와서 또 이런 또 경험도 해보고, 과거에 그 밀도 높은 서울에서 높으신 양반 수행비서 한 생각이 절로 나네요. 근데 여기 앞으로 세종이 진짜 질량 밀도 높은 그런 도시로 성장해서 그냥 대한민국의 세종이 아닌 인류의 진짜 새로운 종을 치는 그런 세종이 되었으면 한번 두 손 모아 봅니다. 저쪽 가보니까 <laughs> 아유, 음산하네요. 예, 제가 이제 아까 말씀 서두에, 중미에 말씀드린 거, 하나님이 무엇인가. 하나님은 성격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려요. 절대 하나님은 노력하는 사람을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그냥 시험에 들지 말게 하는 게 아니라 시험을 집니다. 시험을. 예. 그리고 절대 인간은 하나님 절대, 하나님 절대 하나님을 부를 수가 없어요. 오시지도 않고 그냥 연결돼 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도와줄 수가 있는데 하늘에서 안 도와주는 것은 내 그릇을 보거든요. 예. 내 동량을 보고 항상 보시면서도 얼마든지 다른 신 시켜서 해줄 수 있는데 그것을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예. 세상을 관통하고 이 우주 만물을 그냥 자유자재로 그냥 들었다 놨다 하시는 분인데, 인간은 여기가 정류장인 것처럼 어떤 나를 탈하기 위한, 해탈하기 위한 어떤 거점으로 생각하고 한 단계 탈피하, 뱀이 껍질을 벗듯이 탈피하는, 그게 목적인 것 같아요. 지구라는 별에서 활동하는 거. 사람들이 한평생 뭐 100년 받아서 왔지만 이 삶을 어떻게 영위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모든 게 결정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홍익인간이 되면 이 산 사람뿐만 아니라 죽은 자도 같이 제도해서 얼마나 한이 맺혔겠습니까? 이 세상 살면서 우리 조상들이 그런 진짜 피와 땀과 그런 한이 맺힌 이 땅에서 그 양반들도 진짜 갈팡질팡 하시는 분들, 그 영혼들도, 영혼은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입자, 원소 덩어리 뭐 이렇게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것을 그런 원소를 명체 그것을 풀어드리고, 뭐 간다고 가고 온다고 온다고 하는 온다고 그런 무속인들의 그런 그 다 그거는 저등한 생각이고, 진짜 심도 있게 생각한다고 그러면 우리 홍익 인간들은 그런 테크닉을 앞으로 키워서 많이들을 이롭게 하는, 예, 그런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초심을 갖고 있는 분들은 진정 스승님의 그런 말씀을 듣는 것만으로도 막 스파크가 팍팍 튈 거예요 아마. 예. 맨 처음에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은 자신을 다시 되돌아봐야 돼요. 왜? 업이 많아서 그렇거든요. 업이 두터우면 진정 스승님이 말씀하셔도 그것을 쉽게 받아들이지를 못해요. 근데 진정 스승님의 말씀을 하나도 틀린 게 없어요. 하나도. 아유, 저는 너무 그냥 꿀같이 달더라고요. 예, 예. 너무나 감사하고, 예. 우리가 이제 제사도 지내고 막 그러는데 그런 것도 한번 다 잡아야 되고, 예? 우리 뭐 교회나 절이나 이런 데도 참 너무 엉뚱한 거를 어리숙해 우매한 사람들한테, 인간들한테 그 조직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예, 그런 것을 보면서 참, 이 세상 이제 앞으로 이 지구가 진짜 푸른 빛을 띠는 이런 생동감 있는, 예, 이런 지구가 될 수 있으려면 이 홍익 이념으로 무장한 홍익 인간들이 진짜 살신성인하는 모습이 간절할 때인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까 하나님의 성향 얘기하다 그랬는데 결정적인 그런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예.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야, 이건 말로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나. 뭐 눈 뜬 사람, 눈 감은 봉사를 눈 뜨게 해준다든가, 뭐 죽은 사람 저승 체험한 사람을, 저승 완전 문턱까지 간 사람을 다시 살린다든가. 야, 잠깐 보여주시더라고요. 잠깐. 아, 참 너무나 좀 신비스러운 그런 체험을 했는데 세상 사람들은 믿지도 않고 그런 것을 뭐 받아들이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돈만 쫓고 뭐 인기 있는 사람, 뭐 나를 즐겁게 해주는 사람, 저는 뭐 즐겁지도 않은데 <laughs> 즐겁게 해주는 사람, 그런 사람들, 그 뒷이야기, 아, 사람을 다 세상을 보면 참 정법을 내가 품잖아요. 품으면 세상에 대한 모든 것이 참 즐겁게만 보입니다. 아, 그리고 그 사람의 어떤 맑음 정도라든지 아니면 그 기운이 나로 하여금 멀리 하게 할 수도 있고, 왜 기운이, 사람은 기운과 기운, 에너지와 에너지의 만남이거든요. 이 밀도가 안 되고 그 맑음의 정도가 같지가 않으면 <clears throat> 서로 이제 같이 섞일 수가 없거든요. 왜 사람을 딱 봐도 저 사람의 어떤 깊이라든지 그런 것을 정법을 통해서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아, 오늘도 참 이렇게 이제 또 운행 시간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두서없이 이제 말씀을 올렸는데, 아, 하루하루가 만년같이, 예, 하루하루가 천년같이 이게 소중한 이 시간 가슴에 새기면서 이렇게 한 페이지씩 넘기시길 바라면서, 아, 끝으로 죽음은 없다, 이런 말씀을 해드리고 싶네요. 예, 죽음은 없고 너무나도 잘못 가르쳤어요. 저도 잘못 배웠고, 예, 저도 겸연쩍게 약간 의심을 품어봤지만, 아, 불교도 그렇고 기독교 수장들이나 불교 수장들 진짜 최고봉에 있는 사람들하고 한번 얘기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정신교육 좀 시켰으면 좋겠어요. 참 너무 우매한 사람들 너무 참 이거 답답합니다. 그 생각만 하면. 이게 아닌데, 너무나 아닌데, 참 이거 너무 잘못돼 가는데. 그래서 하늘에서 이거는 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작업하거든요. 그들이 말하는 그 조직에서 말하는 하나님은 이미 계시다 그러면 이렇게 하겠습니까? 원래 이렇게 움직입니다. 대자연은. 오늘 잠시 이렇게 걸어봤는데, 오늘 또 저기 하늘, 오늘도 마무리 잘 하시고, 사랑하는 아내, 남편 다리, 무릎 한번 주물러 주시고, 사랑하는 사람들 이렇게 스킨십도 해주면서 보듬어주는 그런 하루로 마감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